자, 더탐사가 아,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 없는데, 아, 더탐사 이번 건은 이제 그, 그동안에 쭉 있었던 여러 사안들에 대한 일종의 다이제스트?
음.
네, 약간 그, 어, 그 하이라이트 모음, 모음 같은 그런 방송이었어요.
음.
근데 오세훈 이거는 좀 웃기더라.
네.
<laughs> 진짜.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볼 건데, 에, 이제 뭐, 우리 박정훈 대령 구속영장 그 해제, 예, 그건, 그건 뒤에 설명하도록 하고요.
아, 네. 뭐 그건 뒤에 있으니까 하고 오세훈 먼저 하시죠. 오세훈. 네.
자, 오세훈과 여현, 여현정 그 양평군 의원, 의원이 이제 상반된, 상반된 상황에 비교를 맡고 있습니다. 일단 여현정 의원은 제명을 시켰어요.
음.
네. 어, 웃기는, 웃기는 일이죠. 어, 뭐, 지, 그, 어, 공무상 뭐, 공, 저기, 공무상 뭘 기밀 누설 이런 것도 아니고 품위 유지를
말도 안 되는 얘기죠.
품위유지 의무 위반.
못했다고 이거를,
음.
품위가 뭐 거기서 왜 나와?
아니, 그러니까 품위 유지가 이런 통화 내역 공개하고 품위 유지가 무슨 연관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어, 대가리 쏘갖고 장난질을 친다는 거죠.
네. 음. 음.
저기 여현정 의원한테는 미안한 일이지만 이제 앞으로 우리 또 대가리 수를 조져야 돼요, 저것들은. 예.
제명하자.
우리도 이제 앞으로 다 제명하고 탄핵하고 다 날릴 겁니다. 그런 와중에 오세훈이 헌인마을 관련해 갖고 어, 시의원의 질의를 받았습니다. 근데 어, 세상에 이렇게 무능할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내용도 안 보고 고소했다고.
음.
응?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 최재란 서울시 의원이 이거 더탐사 방송금지 가처 왜 했냐 하니까 음. 터무니없다고 했거든요.
응.
그 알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
그래서 왜 터무니없냐? 어?
그러니까 뭐 갑자기 뭐 중간에 얘기가 진행되다 보니까 터무니없다고 해놓고 음.
물어본 거죠.
이게 원래 국장 정결 사항이라서 나는 보고받은 적이 없어요. 발뺌까지 해요.
이게 자기가 모르는데 왜 가처분을 내리냐고, 서울시에서.
터무니가 없는데 자기를 보고받은 적이 없, 이게 뭔 말이야. 보고를 받아야 터무니 있는지 없는지 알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내용을 모르면서 터무니없어서 고발을 했다는 거야. 그래서 가처분 신청 보고는 받았, 받았냐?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걸 한다고 해서 내가 가처분을 하라고 했다. 그러면 터무니없는 게 구체적으로 어느 부분이 터무니없는 거냐? 라고 얘기를 했, 했더니 내용에 대해서 보고 못 받았냐? 그라고 물어봤더니 들을수록 복잡해서 나는 모르고 변호사나 했다는 놈이 음, 어, 담당 국장이 설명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나는 오세라서. 그래서 아직 못 받으셨습니까? 보고 이러니까 이렇게 하시죠. 고소하십시오. <laughs> 이게
그냥 고소를 하래요. 그럼 누구를 하란 얘기지? 자기를 하란 얘기야.
뭔 소리?
무슨 서초 그쪽 그 구청장을 고소를 하란 얘기야.
아니 내용을 정확하게 뭘 알았냐고, 네가 보고를 받은 게 뭐냐고, 아냐고 모르냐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고소하세요.
그것만 물어봤잖아.
담당 국장을 고소하라는 거.
내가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를 알고 싶으면 고소해서 물어보세요.
고소하세요. 감사도 청구하시고 막. 이게 뭔, 이게 제정신으로 이런 말 할 수 있을까요? 진짜?
오세훈이 그래도 옛날에는 약간 탤런트 기질이 있었거든요.
음?
얼굴도 능글능글하고 뭔가 이렇게 이제 자기 자신을 이게 꾸며 보이는 듯한 이런 모션들이 있어가지고 이 아줌마들의 어떤 네, 예, 지지를 많이 받았었는데 지금 보면은 아 그냥 영락없는 그 국짐 쪽, 국짐 쪽 오래된 노회한 정치인의 인상 그거예요.
아니, 우리 국민들도 아는데 이 이야기를 보도만 보면 알아요. 근데 이걸 시장이 몰라? 자기가 결재해놓고 그래놓고 국장한테 떠넘겨 전결이라고? 이게 무슨 책임 안 지고 또 국장한테 떠넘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밝혀지면 자기가 곤란해지니까 고소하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믿을 건 검찰하고 경찰밖에 없다는 소리예요. 대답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 그러니까 이 문제에 있어서 이거를 갖다가 회피할 게 아니라 자기가 적극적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반박할 수 있는 성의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하면 원희룡이한테도 밀리는 거예요.
음.
지금 그런 얘기가 있어요. 원희룡, 오세훈, 한동훈이가 차기 대권 후보를 놓고 지금 예비고사를 치르고 있다.
음?
근데 현재까지 고, 이거는 채점이 우리 기준이 아니에요. 저쪽 애들 기준으로 봤을 때 원희룡이 제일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쪽 지지자들 보기에는 셋 다 또라이인데 그쪽 지지자들이 보기에 오세훈, 어.
상, 상또라이가 원희룡이야?
그렇지. 상또라이면서 호감이 가는, 걔들이 봤을 때 호감이 가는 사람은 원희룡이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일 상또라이고 제일 인간 같지 않은 게 원희룡이란 얘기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어, 제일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면서 반성을 안 하고 이제 대가리를 들이미는데 오세훈이는 나는 몰라.
음,
나하고는 상관없어. 이, 이걸로 가는 거고 한동훈이는 그래서 어떡하실 건데요?
음.
<laughs> 전 정부가 까면 내 것도 깐다니까? 요걸 하고 있는 거고.
원희룡이 막 본인이 말이 안 되는 소리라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노무현 대통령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와, 아니, 안동훈이 흉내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음.
정말.
한동,
그런 거야?
<laughs>
아, 나도 재능을 발, 나도 재능을 발견한 거야, 이제?
한동훈은
아, 저는 그 세 사람이 한 자리에서 토론하는 걸 보고 싶어요.
내 응.
야, 이것들이 나와서 대선 후보 토론하면 아주 볼만하겠구나.
경선 한번 해야 돼.
거기에 안철수까지 껴있으면 정말 환장이네.
오!
그건 생중계 합시다, 우리가.
코미디 프로네.
아,
예, 자, 그 네 명이 모여서 토론회를 하면 저희 송작가티비에서 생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것들을 다 쳐넣어야지. 그것들이 후보로 나오면 되겠어요?
너무, 왜 나오고도 남을
야.
거기에는 그런 인간들밖에 없습니다.
애들인데.
네. 아무튼 이렇게 오세훈이는 어, 대권에서 멀어져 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 가처분 신청 취하할 수도 없고, 취하하면 징계되니까 취할 수도 없고 계속 밀어붙이기에는 증거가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그래서 뭐 정, 자료를 내야 되는데 과연 낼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외통수다. 오세훈 덕분에 이게 다 밝혀지거나
음,
그래서 늘 말씀드렸잖아.
아니면 오세훈 모질로 끝내야 돼.
어, 오세훈 덕분에 최은순이 거지가 된다라고 저희 방송에서 얘기를 했었죠.
결국. 음. 그 둘 중에 하나는 죽는 거예요. 오세훈이 정보를 다 공개해서 최은순을 죽이든가 아니면 그냥 제가 오세라서 무능합니다. 이러고 제가, 제가 바보입니다. 이러고 제, 지가 바보라고 인정하고 끝나든가 둘 중에 하나야.
제가 사, 제가 시장직을 던지겠습니다.
또
그리고 또 나가는 거지.
그렇지.
그 다음 사안은 우리 찐핵관 술친구 박성민 얘기였는데요.
음,
네, 결국 이제 에, 이게 기사가 나고 저쪽에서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 제일 혼난 사람이 권태호 시의원이라고 합니다.
음.
왜, 왜 혼났을까요?
그때 통화했던 사람인데?
응,
음.
음, 왜, 왜 혼났을까요?
통화해가지고.
이 새끼가 지문 등록해줬더니 나 모르게 많이 간 거예요.
하...
네?
아, 아, 내 공간인데.
그래서 화가 났죠. 어, 왜냐면 서로 출입한 기록이 밝혀졌잖아.
어, 음, 네.
어, 김성민 생각도 못하고, 아니, 이 새끼가 나 없는 사이에 지 멋대로 이게 댕겼네?
야, 역시, 역시 그들과 이 정신 상태가 비슷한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비슷해.
센스가 정확하게.
그럼요. 보는 시각이 다르죠, 걔들하고는.
저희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네. 감히 나도 한 달에 한두 번 가는데, 이 새끼 네 번이나 이용을 했어, 한 달에.
음, 어, 그러면 안 되죠.
안 되죠.
뭐가 안 돼.
그러면 안 되죠. 이것, 이, 이곳은 그 왕이 쓰는, 왕이나 왕비가 쓰는 후원에 내시가 도시락 싸들고 놀러 댕긴 거나 똑같은 거예요.
상도의가 있는데. 음,
능지처참을 할, 네, 그런 짓거리죠.
와, 역시 정말 저는 그냥 저희는 다 그 왜 인터뷰를 했어? 이, 이것 때문에 혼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음,
너 많이 갔더라?
나한테 얘기도 안 하고 내가 그러려고 너한테 그거 맡긴 줄 알아? 나 없을 때, 어? 어, 성렬이나 뭐, 어, 우리 은, 은수 최, 최 회장님 이런 분 오셨대. 문 따주라고 내가 너한테 지문 등록해줬지. 니 너 보러 가서 놀으라고 해줬어? 이렇게 했겠죠. 네.
야, 역시.
네, 아무튼, 어, 갑자기 여기에 그 추가로, 어, 필리핀 여성분이, 어, 나 유성에서 안마일 했는데 저 사람 잘 알아요. 그랬다고 하거든. 자, 저 사람이면 요 안에 사진 보여준 사람이에요.
음.
네. 뭐 사실 거의 박성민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박성민 있고 술친구 유성열 술친구 박성민. 그 다음에 그 같이 뭐
네. 뭐 강, 강혜순 의원이나 이런, 뭐 이런 사람이 안마방에 갔을 리는 없기 때문에 이 세 명 중에 한 명일 것으로 보입니다만 박이 아니면 건이죠, 이 중에.
이거 둘 중에 한 명 아닐까요? <laughs>
근데 저는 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유성이면 어, 자기 지역구가 아니잖아요.
네.
어.
이쪽 지역구는 누굽니까? 우리 털, 털선, 그 정우, 정우털 선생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한일의원연맹 한국 측 회장이신
음.
진석이.
예, 어, 요, 요쪽에 이제 대, 있는 분들 나와바리 아니겠습니까?
대전 유성구?
그러니까 거기 초청을 받아서 얻어먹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뭐 그냥 바로 박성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박성민의 이게 걸리는 거죠. 그, 어, 대전에 있는 안마시술소 탐험기가 이제 조만간 더 탐사에서 이것도 제가 저 전문 분야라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그건 왜 전문 분야인가요?
그게 왜 전문 분야예요?
유성에서 얘기 나왔던 또 한 사람 있잖아요.
이준석,
이준석이요.
이준석을 누가 화해를 시켰습니까? 윤석열하고. 박성민이 시킨
박성민.
음.
거예요.
음.
둘이 대선 때 싸워가지고 보, 보따리, 보따리 끼고 날랐을 때 걔를 데려다가 같이 술자리에 앉혀준 사람이 누구예요?
아.
박성민.
어.
박성민이라고.
음, 맞아.
그리고 대전 유성의 리베라에서 접대받았을 때 그때 이준석한테 접대한 거하고 연결고리를 생각해보면 박성민과 대전과 유성 리베라와 안마방과 이준석이 다 한 덩어리라는 거지.
음. 어.
저는 보도를 안 봐도 알 것 같아요, 대충.
어,
아,
네.
대전 유성은
그러면, 어.
세상에.
이상민 의원이에요?
그럼 이준석도 필리핀 그거 아닌가?
아무튼 그와 그건 아닌 거고, 어, 걔는 하버드니까.
어.
네.
<laughs> 뭔 상관이?
아무튼, <laughs> 아무튼, 어, 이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게 되면 제가 또 심층 취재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더더욱 맛있도록,
네.
아니, 왜 이렇게 신나하십니까?
네. 어, 모처럼 이런 거지. 다 전문 분야긴 하지만 좋아하는 전문 분야 얘기가 나오니까 또 어, 잠깐 흥분이 되네요.
전문 분야. 네.
이와 관련된 얘기.
좋아하는 전문 분야라, <laughs> 좋아하는.
아, 잘, 아, 말 실수를 했네요.
탐구를 좋아하는, 그냥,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잘 알아보고 싶은.
혹시 그 멤버 중에 계셨던 거 아닙니까?
아,
아, 물론 성지답사는 해본 적이 있습니다만, 아,
아,
어,
저분들하고 저하고 전성기가 살짝 안 맞아가지고, 네, 예, 저분들하고 연결고리는 못 가서, 그리고,
음. 그래서
안타깝네요.
그리고 내 레벨에서 준석이 같은 애는, 그 당시에 성민이 같은 애들은 쳐주질 않았어요.
본인 레벨에서요?
네. 저는 그 당시에도 도, 도나 시 들어가면 과장급 이상 아닌 분들하고 커피도 안 마셨습니다. 네.
음.
자.
아, 지금 막 다들 댓글이 난리가 났네요. 너무 신나하시는 게 티가 많이 난다고.
<laughs>
슬슬 나온다.
음, 왜냐면 할 말이 많거든.
어,
구체적인 진술을 해드릴 만한 제가 그쪽에 대한 그, 아, 뭐랄까, 사전 탐사를 좀 했기 때문에,
음. 네.
저희는 일도 사실 모르는
아, 잘 말씀.
이 정도면은
네.
분야라서.
여러분들이 더 탐사보다도 더, 이, 저희 방송을 더 많이 기다리시게 되겠네요.
이런 방송은 저희가 송작가TV가 훨씬 더
어. <laughs>
네.
전문적이다. 네.
그럼요. 네.
예, 더 탐사 기자분들은 모르신다.
어디, 어디 진구 형님 같은 분들이 거기 가보시기나 했겠냐고.
모르시죠, 그분들은.
어, 입구에서 캔슬 당해요.
아, 입구에서요?
네. 네. 자, 그런데 때 들어갈 때는 또 다 처음에 들어가서 암구어를 던져야 됩니다.
아,
어, 안 보여요?
대접을 받으려면. 자, 그건 이따 가, 그때 하기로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 사백오십만 원짜리 밥값.
어, 음,
네. 아, 가온이죠, 가온. 가온 한정식.
가온, 청담동.
근데 이게 원래 구백입니다. 주인이 오십 퍼센트 할인해줘서 사백오십만 내고 온 거예요.
음,
이와 관련해서, 음, 공개 결정이 나왔다는 거.
이게 음. 근데 뭐 당시에 영화도 보고 했으니까 이거 다 공개해라 라고 법원에서 판결이 나왔습니다.
음. 뭐 저는 이 솔직히 말해서 어, 사백오십만 원 밥 먹은 거 하나도 궁금하지 않습니다.
또 뭐가 궁금하실까, 저분은?
그때 분명히 경호원한테 했단 말이야. 어디 가서 한 잔만 더 하자.
그래서 그
어,
그게 거기에요.
다음에 아크로비스타 그 앞에 있는, 응,
그게 이거예요. 그 다음이.
아, 그러니까 그 긁고 나서,
아닌가?
음,
버지니아.
아, 그냥 버지니아는, 아, 그냥, 아, 뭐랄까, 돈 낼 사람이 자기일 때 가는 거고, 더 큰 데를 갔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음,
어.
여기서 더 간다고?
아, 더, 그게 지금 이하보다 훨씬 더 비싼 데를 갔을 가능성이 나는 높다고 봐.
하긴.
그래서 그쪽에 제가 안테나 촉을 깔아놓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당시에도 딱 한 잔만 더 하자라고 어, 제보자가 이렇게 얘기하긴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딱 한 잔만을 더하러 가는 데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버지니아는 동네 가까운데, 우리 호프집 가듯이 가는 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에, 그 청담동 이하 같은 경우는 누가 불러서 가는 집이고,
버지니아가 아니라, 응. 네. 네네.
음,
본인이 가는, 본인만 따로 가는 집은 따로 있다.
음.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요?
응? 아, 싸.
지금까지 나와 있는 술값의 에, 어떤 그 계산, 계산서들이, 아, 요거는 그 최고급은 아니에요. 중급이야. 쉽게 말해서 검사장급이 아니라 음. 일선 검사들급이야. 구십구만 원 세트 정도 사이즈인 거야, 지금 이게.
어.
와.
근데 얘가 검찰총장이나 그 다음에 뭐 대통령 후보나 이런 레벨에서 갔다고 치면 공 하나는 더 붙여야 된다는 거예요.
음.
하룻밤 술값으로.
어.
분명히 그런 데가 있다는 거지. 확신이 돼요, 이제는.
음.
작가님도 가보셨어요? 그런데?
응? 못 갔죠.
아, 못 갔어요?
네. 아니, 기본빵이 천이 넘는데 거기 어떻게 들어갑니까?
어.
어.
천이요?
기본빵이.
기본이요?
네, 기본이 천이 넘는데 거기 어떻게 갑니까?
그 왜 천이 넘어요? 아니 도대체 아무리 생각해도 도대체 술값이 무슨 술이
뭘 줘? <laughs> 천만 원을.
아니, 거기 그,
수백만 원짜리도 아니고.
음.
저기, 샴페인 하나가 사백오십만 원, 원가가 그래요. 술값 원가가.
아, 아.
그러니까 그런 거 대여섯 병 까고 그러면 팔, 구천 그냥 나와요, 하룻밤에.
음. 와.
네, 그런 데가 강남에 있습니다. 분명히 그 안에서 어딘가에서 촉이 올 것이다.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굉장히, 굉장히 몇 군데 안 되기 때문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얘기가 점점, 우리는 뭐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그런 거 있잖아. 그 사람이 자기 취미에 빠지게 되면 음. 점점 더 뭐라, 그 취미에 저희가 비싸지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렇죠.
단가가 세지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낚시를 하다가도 낚시에 미치면
맞아.
네.
낚싯대가 점점 더 비싸져.
낚싯대가 점점 고가가.
음.
맞아, 카메, 맞아.
나중에는 막 사오백만 원짜리 낚싯대 막 이런 거를 열 대씩 가갖고 치고 막 이지랄 한단 말이야.
음.
맞아, 맞아.
술집도 똑같아요.
어.
레벨이 백만 원짜리 기본빵이 있으면 오백이 있고 천이 있고 그 위가 있습니다.
음.
이게, 이게 성공하는 사람일수록 그 윗레벨을 가려고 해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윤석열이 먹었다고 하는 청담동 술집 이 수준?
음. 음.
이건 사실은 일반 검사, 검사들 수준, 그러니까 검사장 밑에 수준인 거야.
어.
그 이상으로 가면 천에 천에 그 위에 술집들이 있어요. 거길 안 갔겠느냐는 거지, 윤석열의 욕망이.
근데 누가 돈을 내요?
아.
어?
누가 돈을 내?
그럼 당연히, 당연히 이제 청탁하는 놈이 와서 돈을 내야죠.
그런데
근데,
음.
청탁하는 사람이 내는 거다?
예, 다, 아니, 윤석열이 직접 내려면 지 돈으로 그거 결제를 못하지.
음.
그건 법카로도 못할 수준의 돈이니까.
음, 그렇겠네.
그래서 조만간 초하이 클래스, 윤석열 난 끝까지 갔다고 봐.
음.
대한민국에서 먹을 수 있는 술집의 끝을 갔을 거기 때문에 그 클래스 안에서 제보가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일단 그걸 맛보면은 딴 데는 시시해서 안 가고 싶겠는데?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실 거기 있는 언니들은 연예인 뺨따구를 치는 언니들이 쫙 깔려 있겠네요.
음.
아, 뭐, 음, 뭐 그렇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네.
뭐지?
왜요?
뭔가 내가
음?
자세히
잘못
아, 아시는 것
얘기는 하지
알았나 보다.
같은데.
않겠다.
네. 하지만 아, 우리가
<laughs>
<laughs>
일반적으로 아는 연예인이나 아, 프로 선수들이 아니시다.
아, 일반미.
응?
음,
아, 일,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네. 아니, 특수, 특수종, 특수 재배종 같은 거라고. 네, 아무튼, 어,
그게 뭐야?
뭐 줄리가 있나요?
어, 쉽게 말해서 일반인은 먹어볼 수 없는 캐비어 같은 뭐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헐.
음.
아무튼 그 단계의 레벨까지도 어, 반드시 제보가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뭔지 모르겠다.
그 관련해서 이제 청담동 관련한 그, 어, 고소고발, 이게, 어, 고소 스물다섯 건 중에 음. 불송치가 대부분 됐고, 이게 송치된 거는 강요죄, 예, 그 다음에 정보통신망상의 예, 사실적시 명예훼손, 이거 두, 거, 두 건만 된 거고, 데이트 폭력이나 뭐 성폭력, 협박, 모욕, 스토킹 이거는 전부 다 부결이 됐거든요. 근데 혐의 없, 어, 불송치가 됐거든요.
불송치, 불송치가 됐고, 그러니까 이게 첼리스트가 제보자를 계속 공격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보자 공격하는 인간들이 되게 많은데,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게, 그동안 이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성폭력 뭐, 뭐 했다, 뭐 협박을 했다, 모욕을 했다, 스토킹했다, 뭐 이런 사람으로 몰아갔어요. 지금도 그런 놈들이 있어.
음.
근데 경찰에서도, 지금 경찰에서도 이거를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했어요.
음.
송치한 거 두 개밖에 없어.
음.
강요미수의 그 사생활 언급 부분, 사생활 언급에서 문자를 발송했다는 거 하고, 정보통신망법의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이건 허위 사실도 아니야. 사실적시를 했는데 이걸 명예훼손 했다는 거예요. 이것만 걸린 거예요. 근데 뭘 잘못했지? 지금 보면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제보자가.
그러니까 강요는 미수고요. 어, 명예훼손은 다퉈봐야 됩니다. 왜냐면 거짓말을 통한 게 위, 뭐, 그 거짓말, 잘못된 정보를 통해서 하게 되면 이 죄가 생기지만 사실을 적시해서 이게 명예훼손이 되잖아요. 송 작가가 뚱뚱하다 그랬는데 그게 명예훼손이 되느냐의 문제인 거거든요.
음.
뭐 물론 현행법은 어, 본인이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고, 그렇게 얘기해서 모욕감을 느끼, 느끼면 또는 그게 에, 모욕감을 느낄 만큼 영향력이 큰 거면 된다라는 말도 있습니다만 사실 이게 뭐 중범죄로 취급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문화 나 너무 늙었어 그러면 내가 명예훼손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거든.
음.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그 이걸 따지는 거는 결국 말장난이에요. 그래서 어 사실 경범죄에 가까운 수준인 거죠.
아, 난 별로 기분이 안 나쁜데?
응?
늙었어.
응.
사실이야. 난 나이 오십인데.
그래. 그래 사실 적시에 의한 거잖아. 근데 명예훼손으로 고발할 수 있다는 거지.
결론은 이 그 첼리스트가 자기 말을 뒤집어 가지고 결국 제보자를 공격하기 위해서 만든 프레임들이 다 거짓말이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일부 인용된 부분으로 검찰에 송치됐다라고만 김용민 평화나무에서 주장을 하고 있어서 어, 사실을 이렇게 밝힌다라고 언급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갈등이 아직도 이제 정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중요한 거는 이 그 첼리스트가 왜 진술을 반복했, 번복했는지, 그리고 진짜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동훈은 거기 어, 그때 뭐 했는지, 이게 아무것도 없어지고 제보자가 나쁜 폭력남이고 뭐 성폭행범이고 뭐 스토킹 범죄범이고 막 이런 식으로 몰아간다는 거.
음.
이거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한동훈을 보호하려는 인간들이에요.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돼.
그래서 뭐 그 최하 씨한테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지금 박정훈 대령 한번 보세요. 박정훈 대령은 훨씬 더 본인이 잃을 게 많은 사람이었고 대통령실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음.
윤석열, 윤석열하고 당당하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 사, 근데 말이 안 되는 싸움일 것 같지만 그렇게 당당함을 가지고 나서니까 국민들이 모아갖고 지켜주잖아요.
음.
변호사나 일개, 일개에 있는 지금의 하찮은 권력을 누리고 있는 검사 나부랭이가 지켜줄 수 있는 사안이 아닌 거예요, 이런 거는.
그럼요. 예.
네. 그래서 앞으로도, 앞으로도 이 무너져가는 윤석열 정권, 그리고 얘가 쌓아둔 부도덕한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문제점이 대두될 때마다 사람들은 어느 편에 서는 것인가 라는 부분을 갖고 걱정하고 고민하고 갈등할 거예요.
그럼요.
지금 뭐 이제 뭐 이재명, 이재명 대표 그 대북송금 관련한 가짜도 그렇고 대장동도 그렇고 증언을 해야 될 많은 사람들이 눈앞에 있는 권력들한테 순응해가지고 거짓 증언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올가매는 경우를 만들거든요. 근데 이미 대세가 바뀌었다. 기울었다 이미. 저들은 지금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거고 우리는 얘네들을 정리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면에서 진짜 다시 한번 생각을 다시 먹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내일은 어, 내일 예보를 해줬는데 그놈 목소리입니다.
내일이 아니고 오늘이죠.
아, 오늘이죠.
어.
어제 얘기를 했으니까.
그놈 목소리.
네, 이 그놈 목소리가 뭐냐면 원래 그놈 목소리는 유괴범이잖아요.
궁금하다.
음.
네, 이놈은 대통령실에 있는 어떤 놈이랍니다.
음.
언론장악에 개입한 녹취를 확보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봐봐, 이제는 다 나오잖아.
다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 지금 지금 과거에 그 윤석열 집권 초기에 작년에 멋모르고 막 전행했던 것들, 음. 그때는 내가 말하는 대로 다 되는 것 같았지만 이렇게 증거로 하나씩 둘씩 튀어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내부 분위기도 다 그럴 것 같아요. 다 이제 휴대폰 들고 들어가서 녹음 버튼부터 누르고 대화를 할 것 같아요, 다들.
저희가 예전에 있던 직장에서 진짜 와, 걸핏하면 그 음모, 무고 막 이런 게 횡행하니까 정말 저희 모두가 휴대폰에 녹음기를 딱 일면에 깔아놓고
음.
음.
이거 다 녹음해야 된다.
음.
왜냐하면 하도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내가 하지도 않았던 얘기를 했다고 난리를 쳐대고 그걸로 징계하겠다고 난리를 쳐대니까 그 결국은 그게 망조드는 조직의 예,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음, 맞아요. 음. 음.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그놈 목소리가 대통령실에 누구누구 뭐 비서관이나 행정관이나 또는 수석이나 이 사람으로 밝혀졌을 경우에 이제 이제 이동관하고 얘하고의 연결고리를 또 파가지고 정리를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언론 장악이 어느 방향으로 갈 것인지를 대충 짐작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에 대한 힌트가 오늘 밤에 공개가 되는 겁니다. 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어, 오늘 밤 방송 보시다가 아, 이해가 힘드시면 내일 오세요. 네, 내일 간략한 다이제스트로 어, 더더탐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까 그 박대령이랑 첼리스트랑 같은 급으로 얘기하신 거 사과하시랍니다.
아, 같은 급이 아니에요. 두 분을 같은 인격으로 놓는 게 아니라 사안에 대해서 대응하는 방법에 대한 모범을 보라는 거야.
뭐, 아니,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어?
음.
유치원생한테 너 왜 대학원생처럼 논문 쓰지 못해라고 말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음.
근데 저는 오히려 박 대령님의 입장이 잃을 게 훨씬 더 많잖아요.
음.
당연하죠.
어? 그리고 직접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는 현역 군인의 신분으로서 그런 용기를 낼 수 있었다는 게 더 대단하다는 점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야.
맞습니다. 자신의 아들도 지금 육사 생도인데
음.
음.
자기로 인해서 아들에게까지 큰 피해를 끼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아, 그 정말 너무 멋있잖아요.
근데 첼리스트는 뭐야?
네.
어? 뭐 돈을 얼마나 보장을 받았는지, 아니면 본인의 신변과 안위에 대해서 뭘 보장받았는지 모르지만 결국은 나중에는 이 거짓말에 동참한 공범이 돼서 비참한 최후를 맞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이대로 계속 가면. 유동규라든지 지금 검찰의 조작 수사에 또는 거기에 증언으로 같이 협조했던 사람들 나중에 모든 걸 다 잃게 돼 있어요. 근데 채 언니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이거를 불복할 수 있는, 뒤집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본인의 진술이, 진술이 남아있다니까? 지금 변호사만 얘기했지 본인은 얘기 안 했잖아. 본인이 언론에 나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해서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아니, 인터뷰 했는, 했는데 한 번은 뭐 노코멘트 했다 했고 한 번은 뭐 없었다 했고 이런 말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뜨뜻미지근한 걸로 어, 의혹을 피해가려고 해나가지 마시고 공개적으로 사안에 대해서 말하세요. 아니면 아니다, 맞으면 맞다라고 얘기하는 게 뭐가 어렵습니까? 아니다 그러고 검찰이 너무 나한테 인간적으로 대해줘서 저는 검찰 편을 끝까지 끝까지 서겠습니다 그러고 쟤들이랑 같이 그냥 침몰하든가 아니면 다, 다시 나와서라도 제대로 된 증언을 해서 이 상황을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역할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결국 그분은 침몰하는 길을 선택했고 그 침몰하는 길로 들어섰습니다. 이제는 방법 없어요.
아, 그냥 그, 저는 그, 그 사람이 내가 뭐였고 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고 이런 말을 보지 마시고 그냥 그 사람의 삶을 보시는 게 맞아요. 이 사람이 어떤 삶을 걸어왔는지를 보면은 저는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